이번에는 형, 제가 진짜 좀 쉬운 맵을 소개를 하고 싶은데 지금 이 맵이 없어요.
네.
해변 비치 드라이브라는 맵이 있는데 이게 지금 패치로 인해 사라졌어.
네. 어.
그런데 형, 스파오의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 아이템을 두르게 되면은 그 맵이 생겨.
어.
원래 없어 형. 봐봐요. 아무리 봐도 해변 비치 드라이브라는 맵이 없어. 아니 형, 안 찾지마.
줘봐.
아 찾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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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이게 실시간으로 패치가 된다는 거야? 역시 콜라보의 힘인가 이게?
그럼 형. 그렇지 형.
대단한걸?
이게 뭔지 알아? 바로 비치 타월이라고. 자, 이 비치 타월을 형이 봉쇄죠?
어, 어.
이렇게 둘러.
오.
아 귀여워. <laughs> 봐봐 형, 아까 없었던 맵이 생겼어.
야. 어.
이걸 착용하자마자.
정말 대단하다.
<laughs> 아니 정말.
한번 시작해볼까? 어리석은 영혼들아. 어, 방금 한 명 나가리?
어?
어, 방금 노린 거죠?
형 이 맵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어 그쵸. 이게 이제 그 예?
이거 뭔, 뭔 맵이에요? 어, 어, 방금, 어, 어, 사운드 터진 거.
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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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아오면서, 자, 돌아주고, 줌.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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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피해주면서 가볍게. Moving! Moving, back moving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야, 역시 남달라.
아무나 못하는 거죠.
형, 아무래도 형이 이 맵을 위해 형이 태어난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것 같아. 어.
이 맵이 형을 위해 만들어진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어.
자.
형에게 완전 안성맞춤이잖아.
뭐. 오, 밀어, 밀어준다, 밀어준다.
어.
오, 나이스. 자.
형은 밀어주는 걸 이용해서 앞으로 간 거야.
그렇지. 그렇지. 또 밀어주고. 자. 이제 하죠? 이제 하죠? 이제 하죠? 이제 하죠?
<laughs>
이제 하죠?
아, 맞다. 형, 여기 엔피씨한테 말 한번 걸어야 되는데.
어떻게?
말 안 걸면은 한 바퀴 인정이 안 돼.
어.
뒤로 돌아가야 돼, 형.
개소리 하지 마.
<laughs> 아, 들킴?
개소리, 개소리 하지 마.
<laughs>
그렇게 따지면 얘네들은 왜 안 가는데? 어? 그럼 깜짝 미션을 일찍 일찍 말하라고? 그래, 다음 판 한번 다음에.
어. 어우.
어우, 어우.
괜찮아?
더럽고 치사해서 저리 안 갈래.
오, 야. 난 그런 곳 안 간다.
어.
어.
아니요.
저쪽, 저쪽.
와, 봤냐? 방금 벽에 부딪혀야 딱 길막 피하는 거?
아, 벽에 부딪힌 사람은 사람도 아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오, 나이스. 밀어주는 거죠. 너무 이지하죠.
오, 야! 어, <laughs> 감기 털어버렸어.
뭐야, 그냥 털어버리지. 아, 내가 방금 강냉이 털어버렸어. 어, 강냉이 그냥 날렸어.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형 조심해!
아, 아.
오!
어, 뒤에서 밀어주고.
형 중간에 가면은 드리프트 안 해도 막 채워진다?
어. 어, 그래?
어.
그래? 너는 막 여기서 막 왔다 갔다 하던데?
봐봐. 아, 봐봐, 봐봐, 봐봐.
어, 그러네, 그러네.
신기하지? 이게 스파오의 힘이야.
어. 오, 정말?
어.
정말 대단한걸?
근데 난 이거 스, 스폰이 아니라 협찬인데 광고 너무 잘해. 아, 스, 역시 스파오야.
그, 그런가?
대단해.
너 오늘 뭐 사줄 거냐, 나한테?
형, 오늘 조개구이 사줄게.
<laughs> 알았어.
<laughs> 어, 뭐야, 잘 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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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형, 왼쪽 사람한테 말 걸어야 돼.
아, 아, 예, 아유, 폭염주의보 조심하세요.
아, 예, 아유, 날씨가 너무 덥죠? 예. 어? 어? 형, 이대로 가면은 형 완주할 수 있을걸?
정말이야?
어, retire 아닐 수도 있어. 형, 형 빨리 가야 돼. 찌, 찌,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간다.
어,
어, 천천히, 천천히. 형, 천천히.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형, 어. 가!
비켜, 이 새끼들.
가! 가! 가!
비켜!
가!
비켜!
어, 형, 이거 리타, 형!
야, 비켜! 어! 비켜! 어!
아! 형, 이게 무슨 힘이다?
어! 이것이 바로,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laughs>
이것이 바로 엑스라지 스파오 힘! 빠밤!
형, 잠깐만, 이제 아이템이 하나 더 있어.
뭔데?
형의 친구 킹어만 믿으라고. 에코백이라고. 자, 설명해 드릴게요.
되게? 어, 어.
에코가 무슨 뜻이죠?
에코 바람 있지?
예?
아닌가? 그렇지. 에, 어, 친환경이야, 친환경.
친환경 그런 거죠. 자동차에서도 에코 모드가 있어요. 이거를 어깨 끼세요, 어깨. 자, 이러면은 형이 카트라이더도 자동차 게임이란 말이에요.
어, 나 로봇.
연비 주행을 할 수가 있어요. 정말 부스터가 계속 나와요. 혹시 이 맵 아세요? 제가 어 간다 드래프트 했던 맵이에요.
아, 이거 간다 드리프트 맵인가요?
예, 간다 드래프트 맵이에요 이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형 사실 차를 제일 안 좋은 걸 드렸어요.
네네네. 그래요?
이제는 형이 자격이 있어요.
어.
흑기사를 타실 자격이. 자, 에코백을 착용한 형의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오, 빨라, 안 밀려.
자, 어때요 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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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스터가 바로바로 나오지 않아요? 이게 바로 스파오의 에코백 모드. 시청자도 모두 놀란 스파오의 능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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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이것이 바로 자본의 힘인가?
스파오에겐 에코는 친환경이 아니다. 오히려 폭발적인 힘을 얻게 되지.
역시, 역시 이것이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한 힘인가?
역시 다르구만.
야, 이제 인간들 비켜라! 저 왼손이 갑자기 바빠지기 시작했어. 여기 어디죠?
예?
<laughs> 여기 어디죠? 길을 몰라가지고. 비켜!
<laughs>
제다 저 쫓아가야겠다. 어, 바로 여기 가요. 어, 거의 다, 거의 다 와가요.
직진! 쭉!
거의 다 와요.
쭉 가, 쭉!
거의 다 와요.
따! 형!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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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얘들아?
올라갈 수 있어.
비켜! 어, 여기 가요?
어, 예.
여, 여긴데?
어.
여긴데?
어!
간다!
간다!
어, 오케이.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 아, 한 바퀴 더 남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어, 어.
오케이. 어, 여기, 여기로 가야 되는 거야?
예.
어디야? 길이 어디야, 이거?
어, 형 일 등, 일 등!
오, 오, 일 등이야, 일 등이야.
어, 잘하고 있어. 응. 이게 맵이 넓기 때문에 넓게 넓게 돌아, 형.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어.
씨. 야, 좋은 거 많아.
어, 잘, 자, 어, 잘하고 있어, 형.
좋은 거 많아.
어, 잘하고 있어, 형. 자, 스파오의 힘을 보여줘요, 형.
오케이.
형이 스파오의 대표, 대표 모델이에요.
해주고, 해주고.
형이 스파오의 원빈.
오케이. 원빈? 오케이. 스파오도 못한, 스파, 아, 원빈도 못한 스파오 광고 모델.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일로 가도 되나?
<laughs> 아, 형, 에코 모드라고.
여기, 여기다. 아, 한 바퀴 더, 어, 한 바퀴 돌지 뭐.
치, 어, 어, 친환경 모드로 이제 달리다 보니까 지름길 안 탄다.
어, 어. 아, 아, 아,
어, 형 이거 설마 못 들어가면 형 진짜 조개구이 형이 오늘 사야 돼요. 형 이거 드리프트, 드리프트.
노돌리가.
Retire네요.
진짜 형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붕괴.
어. 아, 이게 또.
자, 스파오의 필살기 바로 테니스 치마가 있지. 이 테니스 치마를 입으면은 적들이 근처에 다가올 수가 없는 그런 결계가 형성이 되면서 내가 무조건 일 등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 이 말이야.
좋아, 그러면 나는 일어나서 게임하겠어. 너도 일어나.
나, 나도 있겠어.
어, 어, 앉을, 어.
나도 있겠어. 그렇다면 시청자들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너.
자, 우리가 필살기로 무장해서 왔다고.
근데 애로사항이 있어요. 여기 앉아. 제일 큰 거 맞아 이거? 안 들어가는데 이게? 이게 지금 팬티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게 그 나시거든요? 오, 아래가 시원해요.
아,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좋다. 그래서 아니고 잠깐만.
형, 형, 형.
오, 오, 야, 존나 시원해.
어.
오, 야. 야, 어.
<laughs>
왜, 왜, 왜. 시원해. 어.
아무튼 테니스 치마를 입음으로써 결국 필살기를 입었다라는 건 똑같기 때문에 형은 무조건 일 등을 할 것이고 적들이 다가올 수가 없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만약에 이게 안 먹힌다?
어, 어. 야.
그럼 나도 몰라.
눈치껏 해라. <laughs> 내가 생각한 그런 방송이 아니네, 여기 지금.
나 이거 지금 우리 엄마도 보고 있는데.
진짜 야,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자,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겠지? 야, 간다, 얘들아. 얘들아, 간다. 얘들아.
형,
아, 얘들아, 눈치껏 해라, 얘들아. 얘들아. 오, 오, 오. 얘들아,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얘들아. 오, 야, 나는구나. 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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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역시 너무 잘해. 어, 하지만, 오케이. 과연 다가오지 못한다는 생각이 없는데? 애들 너무 잘 다가온다. 야, 파워! 와.
형, 허벅지가 비쳐.
어, 왜 그래?
형, 형 허벅지가 비쳐.
그런 말 하지. 야, 이거 약간 그거 같아. 기마 자세하고 있는 것 같다. 야, 이거 한 바퀴만 도는 거지?
어, 아, 참,
두 바퀴인가? 두 바퀴인가, 이거? 두 바퀴인가? 야, 솔직히 말해, 이거 애들이 일부러 하는 거지. 같이 합방하자는 거. 이럴 줄 알고 같이 합방 안 한다고 한 거지. 난 나 나쁜 거 아니냐?
형, 나 숨 못 쉬겠어.
야,
어.
애들 일부러 이거 안 한다고 한 거지.
음. 어, 아니야.
어?
와, 근데 형, 스파오의 힘이랄까?
어어어. 역시 대단해.
역시 다르구만.
어, 대단해, 대단해.
어.
어.
야, 적들이 근처에 오지를 못해, 형. 오, 막, 막 튕겨나가고 막 그러잖아.
오, 좋아.
어.
오, 역시, 역시.
어, 정말 신기하다.
우영이 이게 진지한 걸? 어.
어. 누구세요?
뭐지?
누구세요? 저희 영업 중인데요?
저기, 방해하지 마세요.
지금 저희 이 모습을 보여드리기 싫어요.
맞아요. 애나벨인가? <laughs> 애나벨인가? 다 왔어, 다 왔어. 아, 다리 치마. 아, 씨, 허벅지.
<laughs> 형, 내가, 내가, 내가 받쳐줄게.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laughs> 아, 어.
어, 어.
내, 내 허벅지만 믿으라고?
얘들아, 얘들아, 일 등 지켜야 된다. <laughs> 얘들아, 적당히 해라. 어. 적당히 지켜야 돼, 얘들아. 눈치껏 힘내, 눈치껏 얘들아, 망치기 눈치껏 해.
어.
얘들아, 눈치껏 해, 눈치껏. 얘들아, 얘들아, 눈치껏 해.
얘들아, 비켜. 얘들아.
얘들아, 눈치껏.
역시 스파오의 힘인가?
어, 좋아. 어, 역시, 와, 날라다닐 수 있는 걸 날개 달렸나?
<laughs>
역시 옷이, 옷이 날개라더니만. 어, 역시 옷이 날개인가?
역시.
어, 옷.
이야!
아, 뽀뽀뽀뽀뽀.
야, 야, 씨! 뭐야?
예.
공개.
어? 형, 불청객이 왔어. 얘, 어, 얘도 입어야 돼.
얘도 입어? 야, 너도 입어야 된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형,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아, 아, 뭐.
잠깐만, 나 재밌는 거 발견했어.
뭔데?
빌리지 문워크. 아, 개더러워. 뭐야?
더럽다니.
이거 얼마나 성성한, 아니, 성선, 스파오, 이거 읽어봐, 빨리.
신성한, 이 형.
뭐라고?
대머리.
재원이는 해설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온 거라서 입어봐.
뭐 입어봐야.
아, 이거, 이거 입을만해. 이거 괜찮아, 이거.
아,
나 팬티 안 입었어.
어?
어?
자, 카트라이더 모자야.
카트라이더 나한테 광고 준 거 없는데? 쓴 걸 보고 싶으면 돈 달라 해.
지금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희가 이렇게 카트라이더 스파오랑 콜라보 한 거를 입어보고 해봤는데
아, 재질이 좋아요. 제가 이거 처음 입어봤는데 재질 좋은 것 같아요.
왜?
어, 여러가지 콜라보 아이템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돌리 형이랑 같이 있는 형 감사합니다. 오늘 협찬 받은 물품이 좀 많아서 다음 시간에는 시청자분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재밌었습니다.
무려 카트라이더 옵저버를 <laughs> 빌렸기 때문에 어떻게 누가 잘 타갔는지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협찬해주신 스파오 관계자, 예, 감사합니다.
관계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있으면은 주세요.